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, 우리 맨큐의 경제학 챕터 일 장 어, 십일 번 문제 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십일 번 볼까요? 자, 전쟁 중인 정부가 이 전쟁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. 음, 정부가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? 세금을 거두려고 해. 아, 돈이 필요하잖아. 뭐 군인들에게 탱크 미사일도 사야 되고 뭐 등등 비용이 드는데 세금을 거두려고 했더니 지금 국민들도 지금 고통 속에 있어서 세금 거두기가 힘들어. 음, 그러면 만만한 방법이 뭡니까 하면, 아, 돈 찍어. 이렇게. 나중에 뒤에 거시경제학 파트에서 할 겁니다. 제일 만만한 수단이야. 조폐공사 한국은행에서 중앙은행에서 돈을 팡팡팡 찍어가지고 그걸로 돈 주고 막 탱크 미사일 사고, 어, 군인들 월급도 주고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화폐를 더 많이 발행해야 하는 이런 행위가 보통 인플레이션 tax라고 합니다. 인플레이션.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상승한다는 거야. 근데 인플레이션 tax라는 거 이렇게 이름을 불리는데, 아니 세금은 tax니까 누군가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때 내는 세금은 도대체 누가 세금을 내는가? 음, 요거 우리가 왜 그렇습니까? 예, 그거에 대한 얘기입니다. 여러분, 돈을 많이 찍잖아. 돈을 많이 찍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해. 인플레이션은요, 이 거시에서 나중에 자세히 할 거야. 물가가 상승하는데, 자, 물가가 상승하면 문제가 뭡니까? 아니, 여기 생각해 보세요. 만약에 사과가 열 개가 있어. 근데 일 원짜리가 내가 열 개를 이렇게 발행했어요. 그러면 내가 일 원짜리 하나 가지고 사과를 하나랑 이렇게 일 대일 교환을 하게 됩니다. 이해 가시죠? 근데 만약에 정부가 돈을 팡팡 찍어가지고 일 원짜리가 이십 개가 됐다라고 할게요. 그러면 사과를 하나 사는데 일 원짜리 두 개를 줘야 되니까, 아니면 일 원짜리로 사과를 구입하려고 할 때 이전에는 일 원짜리 하나 주면 사과를 하나랑 교환할 수 있었는데, 이제는 일 원짜리 가지고 사과를 반 개밖에 얻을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인플레이션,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화폐의 일 원의 가치가 어떻게 됩니까? 하락하게 되는 거야. 이해 가십니까? 화폐의 가치가 하락한다. 여러분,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의미는 일 원의 화폐의 이 화폐를 가지고 구매력이 하락하는 거야. 이해 가십니까? 아니, 어떤 정치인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당선이 되면은 매달 여러분들한테 오백만 원씩 주겠습니다 해서 국민들이 와 해서 찍었어. 오백만 원씩 줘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물가가 엄청 올라가지고요. 짜장면 한 그릇이 백만 원이면 어떻게 됩니까? 아니, 오백만 원 갖고 짜장면 다섯 그릇밖에 먹을 수가 없단 말이죠. 이해 가시겠습니까? 자, 그러니까 화폐 구매력이 하락하니까 내가 갖고 있는 기존의 백만 원이, 기존의 오백만 원이, 그 전에 일 원이 하락하게 되니까 기존보다는 구매력이 작아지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가난해지는 거죠. 구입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 누가 세금을 내는 겁니까? 라고 하면 인플레이션 tax는 결국 화폐를 보유한 사람, 화폐를 소지한 사람이, 소지자가 세금을 부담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? 이해 가십니까? 왜 그런가 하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화폐에 대한 구매력이 하락하기 때문에 그렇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실질 화폐의 어떤 구매 가능한 요걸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화폐의 실질 가치라고 하는데, 요 실질 가치는 아, 명목 가치는 그대로 있지. 옛날이나 지금이나 오백만 원은 오백만 원이지만 그 오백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화폐의 양이 줄어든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, 이해 가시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어, 챕터 일 장의 맨큐의 경제학 응용 연습 문제를 같이 살펴봤고요. 다음 시간에 챕터 이 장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